안녕하세요 여러분, 윤정현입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kimsQ Rb 이 점 영의 preview를 하고 있습니다. 이번 시간은 모듈 중에서 편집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네, 편집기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흔히 글을 쓰실 때 글을 조금 더 편리하게 입력할 수 있는 그러한 보조적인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예, kimsQ 이 점 영의 그런 admin 페이지에 오시면 편집기라고 하고 있죠. 어, 기본적으로 편집기 스킨은 기본 에디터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요. 일 점 영 버전으로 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화면은, 어, 일 점 영 버전의 사이트 중에서 제가 페이지를 한번 꾸미는 것을 들어와 봤는데요. 페이지 꾸미는 직접 코딩 중에서 이렇게 편집기라고 하는 W, 웹 에디터라는 의미가 되겠죠. 네, W를 한번 이렇게 버튼을 클릭해 보시면 편집기가 새로운 창으로 나타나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. 어, 이러한 편집 도구는 여러분들이 원래는 에이치티엠엘 코드로 입력해야 되는 다양한 것들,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텍스트를 써 보았는데요. 이렇게 쓴 텍스트는 사실은 우리는 일상적으로 써왔던 이야기입니다. 워드나 뭐 아래아 한글 같은 그러한 입력 도구죠. 근데 사실은 이것은, 음, 웹에서 어떻게 입력이 될 수 있냐면 여기 상단에 있는 소스 보기를 한번 클릭해 볼게요. 이렇게 웹 언어로 입력되어 있으셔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올바르게 행간조차도 예, 표현되지 않는데요. 더더군다나 이 글씨의 크기를 늘린다거나 혹은 글씨의 색상을 바꾸는 것들조차도 우리는 여지껏 손쉽게 했던 것들이지만 사실은 이렇게 다양한 예, 태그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러한 태그들을 우리가 손쉽게 입력할 수 있는 도구, 이것을 바로 편집기라고 합니다. 지금 연-, 보시는 요 화면은 일 점 영 버전대의 편집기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은 아마 이 점 영 버전에서는 훨씬 더 좋은 편집기를 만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네, 그것은 여러분들이 다음이나 네이버와 같은 이러한 포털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예, 이렇게 간단하고 편리한 예, 이 정도 수준의 에디터라고 이야기합니다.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점 영에서, 어, 글을 쓰시거나 페이지를 만드시거나 하실 때는 일 점 영 버전보다도 훨씬 더 유용한 에디터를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